안녕하십니까. 뉴욕일보 뉴스포커스입니다. 뉴욕 한인 수산인협회 신임 이사장에 권오용 씨가 선임됐습니다. 협회는 15일 플러싱 금강산 식당에서 22대 첫 이사회를 열고 권오용 회원을 만장일치로 22대 이사장으로 선임했습니다. 권오용 신임 이사장은 수산인협회의 가장 큰 강점은 파벌 없는 협회원들 간의 화합과 단합이라며 앞으로 2년도 이사들과 함께 22대 집행부를 적극적으로 도와 무탈하게 이사회를 이끌어 나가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선거에 경선이 없어서 지금 우리 임원 이사들이 전부 파벌 없이 한 단체가 된 모습을 그대로 보였기 때문에 오늘 이번 이사도 아마 편이 안 갈라지고 그냥 여러 사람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전직 이사장, 전직 회장님들 많이 협조해 주셨기 때문에 아마 우리 22대 우리 황규삼 회장님이 일하시는데 되게 편하고 저 역시 뭐 간부직을 여러 거쳤기 때문에 우리 황 회장을 도와서 우리 이사님들이 많이 협조를 해서 아마 2년 동안에는 무탈하게 또 한 단계 이렇게 좀 높아가는 그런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이사님들을 전부 제가 리더해서 우리 그렇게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사회에서는 신임 이사장 선임 이외에도 남종찬, 조용춘 부이사장의 인준과 이성로 총무이사를 선임했고 이어 회칙에 따라 최성호 신임 사무총장과 이윤재 대내부회장, 김치구 대외부회장 등 22대 집행부 임원에 대한 인준도 진행했습니다. 또 각호수 전 회장을 장학기금 골프대회 준비위원장으로 선임했습니다.
예, 저희는 올해는 아주 능동적이고 아주 진짜로 힘 있는 이사회를 구성해 가지고 저희 협회를 더욱더 활성화하고 모든 회원이 더욱더 혜택을 골고루 받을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중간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사회는 이날 22대 전반기 사업 계획과 2015년도 협회 예산안인 62,500달러도 승인했습니다. 협회 올해 주요 사업 계획으로는 5월 19일 브롱스 스플릿락 골프장에서 장학기금 마련 골프대회, 7월 26일 랜달스 아일랜드 파크에서 하계 야유회, 12월 29일 연말 수산인의 밤 행사 등을 진행합니다. 퀸즈 한인회가 뉴욕시 교통국과 공동으로 플러싱 한인공원 조성을 위한 지역주민 공청회를 16일 뉴욕 한인 봉사센터에서 갖습니다. 퀸즈 한인회는 15일 한인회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이번 공청회의 중요성에 대해 전하며 한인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공청회에선 왜 우리 커뮤니티에 한인 공원 조성이 필요한가, 또 공원을 통해 지역 주민들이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무엇인가 등 한인공원 조성의 당위성을 설명하는 자리가 됩니다.
지금 Board 7에서 승인을 하고자 하는데 저 장애 요소를 줄이기 위해서 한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그 정말 이거를 이렇게 좋은 그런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이것이 꼭 지역사회에 반드시 유익하고 환영하는 그런 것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편 이날 한인회는 공청회 참여 이외에도 퀸즈 한인회와 뉴욕시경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원데이 플라자 이벤트에 대한 성원도 당부했습니다. 한인공원 조성을 위한 시범 행사격으로 열리는 원데이 플라자 이벤트는 공청회 이틀 후인 18일 오전 11시에서 오후 6시까지 한인 공원 부지인 플러싱 노던 156가 루즈벨트 애비뉴가 만나는 퀸즈 도서관 맥골드릭 지점 앞 삼각형 빈터에서 개최됩니다. 당일 행사에서는 뉴욕시경이 진행하는 미아방지 프로그램 일환인 어린이 아이디 신청과 붓글씨로 자신의 이름을 써보는 서예체험, 풍물놀이, 경품 추첨 등이 마련되며 특히 한인 행사에서 볼 수 없었던 피에로가 등장해 풍선도 만들고 저글링도 보여주는 등 아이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동성 결혼을 헌법상 권리로 보장해야 한다고 밝혔다고 15일 CNN 방송 등이 보도했습니다. 힐러리 대선 캠프는 이날 성명을 내고 클린턴 전 장관은 결혼의 평등을 지지하며 연방 대법원이 동성 커플의 헌법상의 권리를 보장하는 편에 서기를 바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현재 각 주별로 허용 여부가 결정되고 있는 동성 결혼을 헌법에 근거한 권리로 인정해야 한다는 의미로 동성 결혼에 반대하거나 유보적이었던 이전까지의 입장을 완전히 바꾼 것이라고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건강한 음식 비빔밥을 세계에 알려온 비빔밥 유랑단 5기가 캘리포니아로 출정했습니다. 5기 단원은 1기에서 4기를 이끈 강상균 단장을 주축으로 총 12명입니다. 이들은 16일 출발해 5개월 동안 캘리포니아주 일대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미국인에게 비빔밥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유랑단은 캠페인 소식 등을 홈페이지 등에 올려 네티즌과 소통한다는 계획입니다. CJ제일제당은 1기부터 5기까지 활동 경비와 식재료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난달 주택 착공 건수가 소폭 반등했지만 시장의 기대치에는 미치지 못하며 주택시장이 본격적인 회복 가도에 오르려면 아직까지 시간이 필요함을 시사했습니다. 미 상무부는 지난 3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가 92만 6천 건으로 한 달 전보다 2%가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2월 착공 건수는 기존에 발표됐었던 89만 7천 건에서 90만 8천 건으로 수정됐습니다.
미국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9만 4천 건으로 한 주 전보다 1만 2천 건이 증가했다고 미 노동부가 16일 발표했습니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에 따라 2주 연속 반등했지만 6주 연속 30만 건을 넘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체감 경기가 확실하게 개선되지는 못하는 상태지만 기업들이 아직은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대대적인 인력 구조조정에까지는 나서지는 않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에서 최악의 직업으로는 신문기자가, 최고의 직업으로는 보험계리사가 각각 꼽혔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인 포천은 15일 직업 안내 사이트인 커리어캐스트닷컴이 선정한 2015년 최고의 직업과 최악의 직업 1위부터 10위까지를 각각 소개했습니다. 지난 2013년에도 최악의 직업으로 선정됐었던 신문기자는 지난해 벌목꾼에게 1위를 내줬다가 2년 만에 다시 최악의 직업 타이틀을 탈환했습니다. 이 사이트는 형편없는 직업 전망, 낮은 봉급, 해고 문제가 지난 수년 동안 신문산업을 뒤덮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신문기자 이외에도 방송인이 5위, 사진기자가 6위에 각각 올라 언론 관련 직업만 3개가 최악의 직업 톱10을 차지했습니다. 그 밖에 벌목꾼이 2위, 군인이 3위, 요리사가 4위, 교도관이 7위, 택시기사가 8위, 소방관이 9위, 우체부가 10위를 각각 차지했습니다. 반면 최고의 직업으로는 보험계리사 외에 청각검사 기능사, 수학자, 통계학자, 생체공학자, 데이터과학자, 치과위생사, 소프트웨어 기술자, 직업치료사, 컴퓨터 시스템 분석가 등의 전문직이 주로 선정됐습니다. 팀쿡 애플 경영자와 함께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경매에 올랐습니다. 15일 경제 매체인 마켓워치는 팀쿡의 정의, 인권을 위한 로버트 F 케네디 센터에 기부하기 위해 자신과의 점심 식사를 경매에 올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경매 낙찰자는 한 명의 동행과 함께 쿡과 점심을 먹을 수 있고 애플의 신제품 발표에 VIP 초대권을 받습니다. 경매는 5월 6일까지 이어지며 이미 제시된 금액이 8만 달러에 달합니다. 경매를 진행하는 온라인 경매업체인 체리티버즈는 최종 경매가를 10만 달러로 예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포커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